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여호수아 15장 20절로 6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이스라엘의 그 12지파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가나안 땅을 다 기업으로 분배를 받았습니다. 그런데 그 분배하는 그 상황에서 자세히 살펴보면은 특별히 하나님의 축복으로 넘치는 은혜를 받는 그러한 지파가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나오는 유다 지파입니다. 유다 지파는 다른 지파들보다 큰 기업을 받았습니다. 오늘 나열된 그 모든 도시들을 이렇게 따져보면은 적어도 한 120여 개의 성읍을 그렇게 기업으로 그렇게 약속의 땅으로 받습니다. 그런데 사실 제일 큰 그 기업에 받는 그 조건은 그 당시에 장자야 그것을 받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. 즉 장자권, 즉 장자의 지파가 받을 수 있는 그 기업을 유다 지파가 받은 것입니다. 사실 유다는 네 번째 아들입니다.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네 번째입니다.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? 그것은 바로 첫 번째 아들은 루벤이었습니다. 그런데 루벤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를 합니다. 즉 아버지를 그는 모독을 시켰고 그 가정 전체가 모욕을 당하고 그 질서를 붕괴시키는 그 죄악을 범합니다. 그것이 창세기 35장 22절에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둘째 아들은 바로 시므온이고 셋째가 레위입니다. 그런데 이 둘째와 셋째, 시므온과 레위 역시 아버지 야곱의 그 말씀을 불순종하고 그 자기 여동생의 문제로, 디나의 문제로 그만 세겜 사람들을 다 죽이는 일을 합니다. 그 세겜 그 왕자를 유인하고 그 사람들에게 정말 함정을 빠뜨려서 그들을 다 죽입니다. 이 일로 말미암아 야곱은 그곳을 떠나야 돼갖고 도망치는 그런 입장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창세기 49장 야곱이 죽을 때 12 아들들에게 이 축복을 합니다. 그 축복을 할 때 유다에게 너는 모든 형제들이 너를 존중히 여길 것이며 너를 섬길 것이다. 그리고 너는 사자 새끼고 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고 하는 것을 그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. 그렇습니다. 바로 오늘 받은 이 모든 기업은 이 큰 넘치는 은혜와 넘치는 은택을 받은 유다 지파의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 때문에 그랬습니다. 그리고 첫째 루벤, 둘째 시므온, 셋째 레위시 범죄에 가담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유다 지파가 하나님의 장자의 지파처럼 그렇게 큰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. 근데 오늘 63절을 보면은 그들에게도 허점이 있었습니다. 다 했지만은 그 땅에서 여부스 족속을 다 쫓아내지 못했고 그것 때문에 여부스 족속 때문에 그들이 늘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언약으로 가장 큰 장자의 축복을 받으시는 여러분의 삶, 가정, 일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